오늘 왜 이렇게 경찰들이 많냐고 하면요. 엄청 많습니다, 경찰이. 근데 엄청 많은 이유가요.
일로 온다고?
이재명 가결되었잖아요. 여기가 국힘 당사 앞이거든요. 그런데 국힘 당사 앞인데요. 아마도 그 가결로 인해 가지고 좌파들이 여기 쳐들어올까봐 지켜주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절대로 우리 국힘당 앞에서 부정선거 투쟁할 적에는 이렇게 많이는 안 와요. 뭐 버스 한 대 정도는 오는데 이렇게 많이는 안 오는데 오늘 여기에 아마도 이재명의 가결로 인해 가지고 좌파들이 흥분해서 이쪽으로 몽둥이 들고 나타날까봐 국힘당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켜야죠, 그죠? 그래도 나라가 조금씩 정상화돼 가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기쁩니다. 경찰이 많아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, 죄송해요. 쉬고 계신데.